유희관 선수는 오늘 산타 할아버지 모자를 쓰고 왔어요.
조만간에 마이크 잡을 것 같아요. 이제 한 10년 좀 은퇴하면.
아, 네. 자, 그리고 이제 타석에 유희관 <laughs> 선수가 들어오는데 방망이 대신에 산타 할아버지 바구니를 들고 왔어요.
유희관 선수는 오기 전에 항상 연습하나 봐요. 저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나 봐요.
<laughs> 김용의 선수가 가서 항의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저게 방망이가 구두주걱 아닌가요?
예.
다른 방망이를 꺼냅니다. 이건 뭔가요? <laughs> 지금 청소 도구를 꺼내서 <laughs> 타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방망이가 나오네요. 아, 역시 이런 대회는 거의 MVP, 방송 입장에선 유희관이에요.
유희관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실망시키지 않아요. 예.
지난해에도 테임즈 턱수염으로 화제가 됐었던 유희관 선수고요. 초구 타격합니다. 왼쪽 라인 바깥쪽입니다. 파울입니다. 유희관 선수가 타격에 상당히 재능을 보이네요. <laughs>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하는데 유희관 선수.
그렇죠.
지금 신청이 받아들여지질 않는 것 같은데요. 유희관 선수. 저희가 대신 보여드리죠. 확실히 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예.
오늘 3루 심인 이대함 심판이 정확하게 보이셨어요. 구두주걱을 시작으로 해서 오늘 여러 가지 방망이들을 선보였었던 유희관.
아, 정말 많이 준비했어요.
네.
예.
산타 할아버지 유희관 높은 공 타격 높게 뜹니다. 중견수 이동 타구를 처리합니다. 박세웅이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처리했습니다.
박세웅 선수도 예, 뭐 전혀 어색하지 않게 잘 잡네요.
박세웅의 뜬공 처리. 네.